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육 개국 경찰이 아동 성착취물에 대한 국제 공조 수사를 실시한 결과 총 오백사십사 명이 적발되었다. 이번 수사는 일본 경찰청이 주도하여 한국, 일본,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홍콩 등 여섯 개국의 수사당국이 협력하여 진행되었으며 사이버 가디언이라는 이름으로 이에서 삼월 동안 이루어졌다. 수사 방식은 온라인에서 유통되는 아동 포르노 동영상을 분석하고 해당 국가에 정보를 전달하는 형태로 진행되었다. 일본에서는 십사 세에서 육십팔 세 사이의 백십일 명이 아동 성매수 및 아동 포르노 금지법 위반 혐의로 적발되었으며 아버지가 자신의 어린 딸을 성폭행한 영상을 그룹 채팅방에 공유한 사례와 고등학교 교사가 아동의 성적인 이미지를 온라인에 게시한 사례도 있다. 일본 경찰청은 국제공조가 아동 포르노 관련 수사에 효과적이라 말하며 해외 수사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다. 한국 경찰청에 따르면 오백사십사 명 중 사백삼십오 명이 검거되었으며 검거 인원의 여든여섯 퍼센트인 삼백칠십사 명은 한국 경찰에 의해 검거되었다. 한국 경찰의 검거 인원은 아동 성착취물 제작 칠십사 명, 유포 마흔두 명, 소지 시청 이백오십팔 명으로 나타났으며 연령별로는 십 대가 이백십삼 명으로 가장 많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